지금 엑스알피와 이더리움 이 두 자산이 동시에 중요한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목격하고 있는 건 단순한 가격 변동이 아닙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역사적으로 기록될 만한 대규모 자본 재배치가 시작되고 있다는 겁니다. 향후 몇 년간 시장의 자금의 흐름을 좌우할 결정적 전환점이 바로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것이죠. 현재 모든 시선은 이더리움을 향하고 있습니다. 당연합니다. 이더리움이 이번 상승장의 핵심 주역으로 자리 잡았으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진짜 흥미로운 기회는 다음 단계에 숨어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명확한 패턴이 보입니다. 이더리움이 강력한 상승세를 보일 때마다 엑스알피는 단순히 그 뒤를 따라가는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더리움을 뛰어넘는 폭발적인 상승 곡선을 그리며 시장을 놀라게 해왔죠. 오늘은 이더리움에서 포착된 중요한 신호가 어떻게 엑스알피의 역대급 랠리를 촉발할 수 있는지 그 메커니즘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공을 이루는 신일우입니다. 시장에는 불문율이 하나 있습니다. 특정 자산에 집중되었던 자본은 결국 다음 유망 자산으로 회전한다는 것이죠. 이번 사이클에서 그 다음 주자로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는 게 바로 엑스알피입니다. 최근 이더리움의 가격이 사천이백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육백만 원 선을 돌파했습니다. 톰 리가 연초에 제시했던 사천 달러 타깃을 가볍게 뛰어넘은 것이죠. 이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기관 자본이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티에프 승인 이후 월스트리트에 막대한 자금이 유입되기 시작했고 treasury 자산화와 staking 상품을 축으로 완전한 새로운 생태계가 급속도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이더리움이 이렇게 강력한 상승세를 보이는 와중에 엑스알피 차트가 보여주는 움직임입니다. 지금 엑스알피가 약세를 보이고 있다고요? 천만입니다. 오히려 지금은 대형 랠리를 앞두고 있다는 강력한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차트에서 보이는 긴 하락꼬리를 가진 캔들들, 이건 약세 신호가 아닙니다. 약한 손들을 털어내는 마지막 청소 작업이었던 거죠. 그리고 이어진 이틀간의 강력한 지지선 형성을 보세요. 이건 큰 손들이 다음 상승을 위해 탄탄한 발판을 구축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이런 긴장감이 넘치는 횡보 구간 이후에 언제나 폭발적인 상승이 찾아왔습니다. 그 전에 만약에 여러분이 월스트리트보다 먼저 백 배 기회를 갖고 싶다면 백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를 손에 넣으셔야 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년간 리서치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엘리트 레벨의 문서, 이미지, 영상 분석 등 다양한 자료가 담겨져 있습니다.
톰 리가 최근 인터뷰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더리움은 지금 이천십칠 년 비트코인이 그랬던 것과 똑같은 지점에 서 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월스트리트의 시선이 완전히 이더리움에 고정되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자본은 한 곳에 영원히 머물지 않습니다. 이더리움이 어느 정도 목표가에 도달하면 기관들은 자연스럽게 수익을 실현하고 다음 기회를 찾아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그 막대한 자금이 가장 먼저 주목하는 곳, 바로 엑스알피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역사는 계속해서 반복되어 왔습니다. 비트코인이 고점을 형성한 후 자금은 이더리움으로 이동했고 그 다음으로 알트코인 시장 전체가 불을 뿜었습니다. 이번 사이클도 동일한 패턴을 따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이더리움에서 엑스알피로의 자금 로테이션, 바로 그 결정적인 전환점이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톰 리 역시 이 부분을 명확하게 짚어줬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건 가벼운 반등이 아니다. 거대한 유동성 순환의 시작점이다. 자, 단순한 가격 상승을 넘어서 시장 전체 자금의 흐름이 근본적으로 재편되는 대변혁기라는 얘기입니다. 엑스알피는 이 자금의 흐름을 흡수해서 역사적인 랠리를 펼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더리움이 현재의 성공을 달성할 수 있었던 핵심 요인은 분명합니다. 뛰어난 기술력도 중요했지만 그보다 더 결정적이었던 건 바로 규제 친화적 프레임워크였습니다. 이 구조 덕분에 월스트리트의 거대 자본이 어떤 리스크 걱정 없이 안전하게 시장에 진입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티에프 승인은 이 거대한 자본 유입의 결정타였습니다. 지금 미국의 주요 펀드와 자산 운용사들은 이더리움을 마치 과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다뤘던 것처럼 핵심 재무 자산으로 공식 편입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필연적으로 엑스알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기술적 관점에서 냉정하게 평가하면 이더리움에는 명백한 한계가 존재합니다. 이더리움은 여전히 속도에서 문제가 있습니다. 거래 수수료, 일명 가스비는 아직도 상당히 비싸서 사용자들에게 부담을 줍니다. 네트워크 혼합 문제는 만성적이고 현재의 transaction 처리 속도로는 글로벌 금융 시스템으로 확장되기엔 사실상 역부족입니다. 반면 엑스알피 레저는 완전히 다른 레벨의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거래당 수수료가 영 점 영영영일 달러 수준, transaction 완결 시간은 단 몇 초에 불과합니다. 이건 단순히 빠르다는 표현으로는 부족합니다. 전 세계 실시간 송금 인프라에 즉시 적용 가능한 압도적 효율성을 의미하는 겁니다. 대형 금융기관들이 블록체인 기술을 실제 업무에 도입할 때 바로 이 효율성이 가장 핵심적인 경쟁력으로 평가됩니다. 이제 시장의 관심은 한 곳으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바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 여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에스이씨의 최종 결정을 앞두고 주요 자산 운용사들이 에스 원 개정안을 제출하면서 중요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바로 보류 조항, holding clause가 삭제된 것입니다. 이건 출시 준비가 거의 최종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강력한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만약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승인된다면 초기에는 개인 투자자들의 대거 진입으로 인한 단기 수요 폭발이 발생할 겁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은 그 움직임을 면밀히 관찰한 후에 본격적으로 자금을 투입하게 되겠죠. 이게 바로 눈덩이 효과의 시작점입니다. 이티에프를 통한 거래량 급증이 기관 진입을 촉발하고 기관 자금은 다시 가격 상승을 견인하며 그 모멘텀이 또다시 신규 자금을 끌어들이는 선순환이 반복됩니다. 이렇게 되면 유동성은 복리 효과처럼 기하급수적으로 폭발합니다. 이더리움이 현재 월스트리트의 메인 무대라면 엑스알피는 다음 막을 여는 주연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결제라는 실물 금융의 핵심 영역에서 엑스알피는 이미 가장 완성도 높은 기술적 토대를 갖추고 있습니다. 시장을 오래 지켜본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본은 언제나 가장 효율적인 곳으로 흘러간다라는 진리를요. 비트코인이 정점을 찍은 후에 자금은 이더리움으로 흘러갔고 이후에는 더 빠르고 실용적인 기술을 보유한 자산들로 이동하는 패턴이 계속 반복되어 왔습니다. 지금 이더리움이 보여주는 현상은 단기 과열 신호로도 읽힐 수 있습니다. 이티에프를 통해 대규모 유입된 자금이 staking에 묶이면서 수익률은 점진적으로 하락하고 있고 투자자들은 자연스럽게 더 높은 효율과 실제 활용 가능성을 갖춘 다음 대안을 찾게 됩니다. 바로 그 결정적 타이밍에 엑스알피 이티에프 승인 뉴스가 터진다면 이건 단순한 호재 수준이 아닙니다. 시장 자금의 흐름을 근본부터 뒤흔들어서 완전히 재편하는 대폭발의 기폭제가 될 겁니다. 엑스알피의 성공 방정식은 놀라울 정도로 심플합니다. 엑스알피는 다른 블록체인들처럼 이것저것 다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대신 가치 전송이라는 오직 하나의 기능에만 모든 역량을 집중해 왔습니다. 이 단순함이 바로 압도적인 완성도를 만들어낸 비결입니다. 리플은 이미 전 세계 주요 금융기관들과 탄탄한 파트너십을 구축했으며 다수 국가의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실험에도 핵심 파트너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건 엑스알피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기존 금융 시스템과 블록체인 세계를 연결하는 브릿지라는 걸 명확히 증명합니다. 이더리움이 자산 토큰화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고 있다면 엑스알피는 실제 자금의 이동, 즉 결제의 본질을 완벽하게 수행합니다. 이 두 거대한 흐름이 시장에서 맞붙는 순간 암호화폐 시장은 완전히 새로운 균형점과 역사적인 랠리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기억하세요. 과거에는 한 자산에서 다른 자산으로 자금이 이동하는데 몇 달이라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른 시대입니다. on-chain 데이터 추적, 에이아이 기반 분석, 그리고 이십사 시간 논스톱 글로벌 거래 시스템 덕분에 자금 이동 속도는 며칠, 때로는 단 몇 시간만 해도 폭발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최근 월스트리트에서 가장 자주 언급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스위치가 켜질 것이다. 이 말은 즉 전환이 서서히 진행되지 않는다는 냉혹한 현실을 의미합니다. 순간적으로, 폭발적으로, 그리고 오직 이 순간을 미리 대비하고 기다려온 사람들만이 이 엄청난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스위치가 켜지기 직전에 고요한 순간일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여전히 월스트리트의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장의 중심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자본은 언제나 더 빠르고 효율적이며 더 실질적인 가치를 제공하는 곳으로 움직입니다. 이제 시장의 구도는 명확해졌습니다. 이더리움의 상승이 계속될수록 그 다음 유동성의 목적지는 점점 더 명확하게 엑스알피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티에프 승인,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 확대, 기관 자금 재분배가 동시에 맞물리는 순간 이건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니라 시장 판도의 완전한 재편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이 시작되는 순간 뒤늦게 따라잡을 여유는 없습니다. 지금의 고요함은 폭풍 전야이며 그 폭풍의 중심에는 엑스알피가 우뚝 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께 오늘도 강조드립니다. 투자는 결국 혼자 버텨내는 것보다 함께 정보를 나누며 준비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합니다. 엑스알피의 잠재력을 바라보시며 미래를 준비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리플 엑스알피에 더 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또 피씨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으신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이 밖에 최신 에이아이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안정적인 수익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신청 완료하신 모든 분들께 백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우리였습니다.